안녕하세요. 오늘 12.7 패치노트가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이번 패치는 4월 13일 수요일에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이번 패치에서는 어떤 변경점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성에 대한 변경점입니다. 학자 시너지와 요들 시너지의 버프가 있었는데요. 요들의 경우에는 시너지 버프와 함께 초소형과 조무래기 도둑들 증강체에 대한 너프도 함께 받았습니다. 요들 덱의 문제는 덱의 파워보다는 기물 수급에 있기 때문에 여전히 사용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쌍발총 시너지의 너프입니다. 4, 5 쌍발총 시너지의 너프인데요. 추가 공격력 너프는 쌍발총 덱에서 크게 체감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명사수 증강체가 프리즘 증강체로 바뀌면서 활용하기가 더 어려워진 점이 영향이 더 있겠네요. 두 번째는 증강체에 대한 변경입니다. 증강체의 변경점은 꽤 많은 편이라 몇 가지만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띄는 증강체는 마법공학 증강체들의 변화입니다. 마법공학 단합과 마법공학 문장이 삭제되었고 마법공학 심장이 골드 증강체로 바뀌었습니다. 마법공학 문장의 경우에는 8마법공학을 만드는데 알리스타의 영향으로 9레벨이 강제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하이파이브 증강체의 변화도 눈에 띕니다. 프리즘 증강체였던 하이파이브가 골드로 변경되었는데요. 세 번째 증강체로밖에 뜨지는 않지만 골드 증강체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5코스트 의존 덱들이 마지막 반전을 노리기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숲의 장신구가 드디어 삭제되었습니다. 사실 아주 무쓸모한 증강체였는데 다시는 볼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물들에 대한 변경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버프는 세라핀과 갈리오입니다. 갈리오는 체력 계수가 2단 버프를 받은 거라 하이파이브 증강체의 버프와 함께 3, 4교의 갈리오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눈에 띄는 변경점은 초가스와 카직스의 버프입니다. 아리의 데미지 버프까지 더해서 신경망 돌연변이가 다시 한번 메타 픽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케이틀린과 진의 변화도 눈에 띕니다. 12.6b 패치로 주류pick이 되었던 진이 이번 너프를 통해 어느 정도의 변화가 있을지 살펴봐야겠습니다. 대신 케이틀린을 통한 빌드업은 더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빅토르의 최대 마나가 너프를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후반에 빅토르의 영향이 너무 컸었기 때문에 너프를 한 것으로 보이지만 쇼진을 착용했을 때의 기준으로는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여서 체감이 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12.7 패치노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패치는 메이저 패치지만 메타에 아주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지는 않아 보여서 메타 픽은 따로 예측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패치 이후 빠르게 메타 덱을 정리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